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귀곡사 문제 4문제를 준비했는데요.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귀곡사. 귀에서 곡사궁의 형태로 내 돌이 잡히면서 상대방의 돌을 잡는 모양을 말하는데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흑으로 이 백을 잡아야 돼요. 흑이 어떻게 해야 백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바로 오늘 문제 전부 다 귀곡사의 형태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저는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흑이 여기 백진영의 흑 한 점이 있어요. 자, 근데 이 돌을 왼쪽으로 연결을 시킬 수만 있으면 사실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밀고 들어가게 되면 백이 이걸 들어와서 패가 만들어지죠. 그쵸? 패싸움이 돼요. 흑이 이 백을 그냥 잡는 방법이 사라져요. 그러니까 이 문제 일단 백이 집 모양, 한 집 모양이 더 만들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치중 가는 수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백은 차단을 할 거고요. 이때 흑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이 자리 백의 집 모양을 없애야 되는데 이 3번을 그냥 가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걸 그냥 가게 되면 백이 궁도를 최대한 늘렸을 때 흑이 여기도 들어갈 수가 없고 여기도 들어갈 수가 없죠. 이 상태로 흑과 백이 서로 못 두는 빅 상태가 되면서 백이 살아버려요. 그래서 흑은요, 3번을 한 집을 없애기 전에 해야 될 수순이 바로 이거예요. 이 단수 한 방을 쳐줘야 돼요. 백은 흑 한 점을 따내거나 아니면 이걸 잇거나 하면서 흑돌을 잡자고 하겠죠. 이때 흑 두 점을 살릴 수는 없지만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예요. 그리고 백이 따낼 때 다시 한번 따내면서 귀곡사 형태가 완성이 돼요. 자, 잘 보세요. 이 왼쪽은 따봤자 어차피 집이 안 나요. 그리고 이걸 10번을 막아서 잇게 하는 건 3궁도가 되니까 백은 그냥 죽게 되죠. 그래서 여기는 백이 둘 수가 없는 상태로 나중에 이 바깥쪽 공배가 다 메워지게 되는 건데, 잘 보시면 흑이 이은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들어가서 흑이 백이 따먹고 다시 한번 치중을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백이 살기 위해서 패를 걸어오게 되는데 이 패가 나는 형태예요. 귀곡사 형태, 패가 나요. 자, 근데 귀곡사는 패가 나지만 패가 아니라 백이 죽는 걸로 계산을 해요. 왜냐면 이게 귀곡사 영상마다 매 영상마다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규칙이라서. 자, 보세요. 이렇게 하고 백이 따내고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흑이 이은 다음에 이걸 들어가죠. 근데 들어가는 순간 무조건 패예요. 근데 흑은요, 이걸 들어가지 않고 이 상태로 백이 죽은 걸로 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걸 들어가는 시점이에요.
이거 흑이 언제 들어가냐? 언제 잡으러 가냐면 바둑이 다 끝날 때까지 안 둬요. 그리고 공배를 다 메우고 바둑이 다 끝나요. 그 상태에서 상대방이 백이 팻감 쓸 것들을 흑이 하나씩 없애요. 그럼 백도 같이 없애겠죠. 흑과 백이 서로의 팻감을 아예 없애버려서 연계가 됐어요. 팻감이 아예 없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흑이 여기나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 귀곡사의 형태가, 아니 이게 패 형태가 만들어져요. 근데 이 패는 흑이 먼저 따먹거든요. 그때 백이 팻감 쓸 게 없죠. 팻감을 미리 싹 다 없애놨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단수 칠 거, 이러한 팻감들을 다 없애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미리. 자, 그러니까 결국 끝까지 갔을 때 이 귀곡사는 어찌됐건 백이 죽는다는 거예요. 패가 아예 없어지는 상태에서 더 버리면 흑이 무조건 이기는 패라는 거죠. 그래서 규칙으로 이건 그냥 죽는 걸로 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귀곡사 형태를 만들어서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었고요. 자, 이 수순 중에 흑이 이 5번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백이 따내지 않고 이 왼쪽을 먼저 따낼 수도 있어요. 자, 이때 흑이 이걸 이어주시면 안 돼요. 이걸 이어서 4개가 따먹히는 순간 귀곡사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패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귀곡사의 형태는 네 둘이 4개가 되지 않도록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이 왼쪽을 흑이 따내게 되면 나중에 백은 10번을 따야 되잖아요. 그리고 흑이 따내고 이렇게 해서 흑이 이은 다음에 흑이 들어갈 수 있는 공배 2개, 여기나 여기로 흑이 들어갔을 때 귀에서 꼬부러지는 곡사궁의 형태가 나오도록 공배를 만들어 놓는 거, 이게 바로 귀곡사 형태예요. 이걸 흑이 들어가고 있으면 안 돼요. 귀곡사를 만들 때 이것만 주의하시면 문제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 귀곡사 형태로 한번 풀어봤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도 기본형인데 자, 쉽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흑으로 이 백을 잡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 귀곡사 형태를 만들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한번 해보세요. 일단 급소 자리를 잘 찾으셔야 돼요. 자, 생각해 보셨죠? 자, 저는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 문제는 지금 백이 젖혀왔을 때 흑이 그냥 막고 꽉 잇게 되면 젖혀도 막은 다음에 직사궁이 나오면서 백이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백이 저 2번을 그냥 잇지 못하도록 방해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흑 1번으로 이렇게 끊을 수는 없어요. 바로 잡혀서 두 집이 나는 거니까.
자, 그래서 급소가 어디냐면 이 자리가 급소예요. 귀곡사는 보통 2의 1자리, 여기 아니면 여기 2선과 1선이 만나는 2의 1자리가 급소가 돼요. 이걸 두게 되면 다음에 끊어가는 약점이 있죠. 백은 이을 수밖에 없어요. 이때 한 번 더 치중을 들어가요. <clears throat> 그럼 백이요. 이렇게 두나 아니면 이렇게 두나 이렇게 두나 어떻게 둬도 결국은 이거 젖히고 막을 때 이 6번 자리로 궁도를 늘리는 모양이 되거든요. 이때 백이 패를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 자리 한번 뻗어주시면 돼요. 이거는 따봤자 막아서 옥집이고, 나중에 흑이 11번은 들어갈 수 있는 공배 하나 남겨놓는 거, 이 상태로 백이 귀곡사로 잡히게 되는 거죠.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들어가면 패가 나는 거고, 안 들어가고 이 상태로 바둑을 끝내야 백이 죽는 거예요. 자, 만약에 상대방이 바둑 두다가 귀곡사를 잘 몰라서 아, 이거 들어와서 패해라 이렇게 우기면 이렇게 영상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이게 규칙이다. 영상 한번 보여주시면 끝나요. <coughs> 자, 여기까지 두 번째 문제 확인해 봤고요. 자, 정답. 자, 이제 요거 두 번째 문제 가기 전에 이 문제는 여기 이 선에 있는 흑돌이 없으면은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바둑 두다가 이게 실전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형태거든요. 자, 요 자리에 돌이 있는 경우가 되게 극히 드물겠지만 아무튼 이게 있어야 귀곡사로 잡히는 거고, 없을 때는 어떻게 되냐? 자, 치중 갔을 때 백이 밀고 나가서 궁도를 최대한 늘려요. 아까는 이렇게 있어 여기를 둬서 귀곡사가 나왔었는데 지금은 궁도를 더 늘려서 흑이 치중을 들어와도 귀곡사가 아니라 빅이 돼요. 흑이 이은 다음에 더 들어오는 형태가 5궁이니까 5개가 잡히면 곡사궁이 아니라 곡5궁이죠. 그럼 살아요. 급소가 2개로. 자, 그래서 요 돌 위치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거. 자, 다음 3번 문제 볼게요. 자, 이번에도 백을 잡는 거예요. 귀곡사 형태를 이용을 해서. 자, 아까 귀곡사 형태의 급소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2의 1자리라고 설명드렸죠. 보통 귀곡사의 형태는 결국, 자, 보세요. 첫 번째 문제도 보시면 이렇게 이 자리랑 이 자리, 2의 1자리를 흑이 오게 돼요. 그쵸? 아, 3번을 가기 전에 이걸 먼저 단수를 쳤었죠. 그리고 요 두 번째 문제도 보시면은 요거 2의 1자리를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요게 문제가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2의 1자리를 가고 나중에 이렇게. 근데 요 자리를 흑이 두 군데를 다 둬서 곡사궁이 되지 않도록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백돌이 조금 좁혀져 있다면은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이 만들어진다거나 이렇게 해서 다음에 흑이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도록 모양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보통 둘 중에 하나에는 흑돌이 와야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첫 수를 2의 1 자리를 많이 둬요. 이 자리. 그러니까 이 문제도 정답이 둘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지금 잘 보시면요. 이 왼쪽을 단수를 치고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들어요. 선수가 듣기 때문에 이 1번이 그냥 이 오른쪽에서 궁도를 줄이고 들어가는 것들은 백이 한 방에 바로 살아버리죠. 그쵸? 그냥 살아요. 그러니까 이 우변에서 궁도를 줄이는 수가 잘 안 돼요. 그렇다고 여기 백이 단수를 못 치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것도 이렇게 막고 반대쪽으로 호구를 쳤을 때 두 집이 쉽게 만들어지고요. 자, 흑은 둘 중에 어디를 들어가야 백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둘 다 정답 같아 보이는데 자세히 보시면 하나는 안 돼요. <clears throat> 자, 정답 설명드릴게요. 이 문제의 정답은 여기에요. 이쪽부터 가야 돼요. 이걸 갔을 때 이제 다음에 흑이 끊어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넘어가자고 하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따먹으면서 백이 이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 방어를 하려면 백은 이렇게 이어야 돼요. 이 자리가 이어져 있어야지만 흑이 이걸 밀고 나갈 때 먹여치기에서 환격으로 되고 흑이 왼쪽 딸 때 이으면서 단수가 되니까 이 흑 두 점이 잡히죠. 이런 백이 되게 크게 살아요. 자, 그러니까 치중을 간 다음에 흑이 왼쪽으로는 연결을 못해요. 그럼 이제 이 귀쪽에서 집 모양이 안 만들어지게 방해를 해야 되는데, 자, 사활의 기본 궁도를 줄여가는 거예요. 이렇게 막을 때 한 번 더 치중. 그러면 백이 요 6번과 8번을 다 틀어 막아도 지금 귀곡사의 형태가 완성됐죠. 흑돌이 귀에서 3개가 나오고 그리고 곡사궁의 형태로 들어갈 수 있게 공배가 2개가 나오는 거. 이 상태가 되면 귀곡사가 완성돼요. 자, 그러면 1번 자리 말고 이걸 반대로 갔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뒀을 때도 지금 끊어가는 약점이 있잖아요. 백이 어차피 한 방에 두 집 나는 자리가 없고, 그래서 이걸 있는 걸 대부분 생각할 거예요. 근데 있게 되면 다음에 흑이 이걸 젖히고 백이 막을 때 이렇게 치중을 가야 이게 백이 귀곡사로 잡히는 건데, 흑이 3번을 젖힐 때 이 4번이 선수가 되면서 한 집이 더 나죠. 살았어요. 그럼 4번과 6번 자리가 선수라고 생각했을 때 흑 3번은 8번에 있어야 돼요. 돌려볼게요. 흑 3번은 이쪽으로 가요. 그러면 이거 단수, 단수가 선수가 되고 백이 이렇게 한 집을 더 늘렸을 때 이제 귀곡사가 아니라 사는 거예요. 백 이런 거 단수를 치면 패가, 아, 지금 패도 아니구나. 공배 하나 비어 있구나. 이렇게 눌러잡기로 살아요. 그러면 흑이 이걸 4점을 그냥 이으면 귀곡사는 돌 하나가 없어야 되는데 돌이 들어왔죠. 그럼 이렇게 땄을 때 패의 형태가 나오죠. 근데 공배가 지금 많기 때문에 패가 아니라 이렇게 눌러잡기로 그냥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오른쪽 치중을 이 오른쪽부터 가는 거는 이었을 때 백이 사는 거고요. 그리고 또 궁도를 이렇게 위에서 한 번 더 줄이고 들어가는 것도 막은 다음에 먹여치기 딸 때 눌러잡기로 간단하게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세 번째 문제 정답은 바로 이 위쪽으로 치중을 먼저 가는 거였고요. 자, 다음 이제 마지막 문제 볼게요. 마지막 문제 조금 어려운데 이것도 역시 귀곡사 형태를 만드는 거니까 급소 자리를 먼저 찾으시면 돼요. 급소는 어디? 2의 1자리. 자, 2의 1자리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를 가시면 돼요. 그리고 치중을 간 다음에 이 우변 쪽에서 백이 지금 집 모양이 충분히 넓어 보이는데 여기를 최대한으로 줄이면 백이 집이 안 나요. 자, 정답은 어디냐면 바로 설명드릴게요. 생각해 보실 분들은 잠깐 정지하셔서 생각하고 그 다음 정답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여기에요. 이쪽. 이걸 치중을 가서 이제 끊어가는 약점 때문에 백은 있죠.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막거나 하면서 둘 중에 하나로 둘 거예요. 이렇게 막았을 때를 먼저 볼게요. 막게 되면 이 위에는 안 지켜도 괜찮아요. 백이 나가서 두 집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없죠. 6번, 7번이 맛보기예요. 자, 그렇다면 흑은 이 위쪽은 건들 필요 없이 오른쪽에서 백집만 없애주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단수를 쳐서 젖혀가는 건 막기 전에 끊어지니까 막기 전에 요거 하나 있는 거를 선수하고 따먹으면 두 집 나거든요. 흑은 치중이나 이렇게 가야 돼요. 이때 오른쪽을 막아서 살죠. 그러니까 흑 3번은 그냥 단수를 치면 안 되고 먹여치기가 필요해요. 근데 이걸 또 그냥 먹여치기라면 이어서 집이 난단 말이에요. 3번을 들어가기 전에 흑은 궁도 줄이기 먼저 젖혀놓고 그 다음 먹여치기를 하면 백이 이을 수가 없어요. 자충이라.
딸 때 이렇게 해서 집이 안 나고 백이 다 죽죠. 이게 정답이에요. 그냥 죽는 거고요. 102번으로 이렇게 막지 않고 잇는다면 이때도 똑같아요. 젖혀서 궁도 줄이고 그 다음 먹여치기로 궁도 또 줄이고 딸 때 단수 쳐서 계속 요 오른쪽에서 집 모양을 안 만들어주면 이제 백이 위쪽을 나갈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렇게 11번 마무리로 치중을 가면서 귀곡사 형태가 나오죠. 백은 요 12번으로 단수를 쳐서 흑을 잡자고 하면 안 되고요. 3궁도니까. 흑은 이은 다음에 나중에 공배 두 개, 둘 중에 하나로 들어갈 수 있는 곡사궁의 형태가 만들어지면서 귀곡사로 백이 포로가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총 4문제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요. 좀 쉽기도 하겠지, 쉬운 분들도 있겠지만 귀곡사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이 영상 처음부터 한 번 더 다시 보시고요. 그래도 잘 이해가 안 되면 이 귀곡사 영상 요거 말고 이 전에 거, 또 그 전에 거, 그것들 한번 참고해 주세요. 그래요. 그러면 귀곡사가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